과학 강국으로의 퀀텀 점프를 위해 R&D 예산을 대폭 확대할 것입니다.
카이스트 학위 수여식에서 정부의 부자감세와 R&D 예산 삭감에 피켓을 들고 항의했다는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의 경호원들에 의해서 입을 막히고 사지가 붙들려 연행되었고, 이제 지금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
잠시 뒤 대통령실 경호원이 뒤에서 강 의원의 입을 막고 여럿이 달라붙어 뒤로 끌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GMP 전주방송 유진수 아나운서입니다. 새로운 이름으로 새 시대를 맞이합니다.
대통령하고 악수하면서 말 몇 마디 건넨 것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사지를 들어서 바깥으로 내쫓아야 되는 일입니까? 전라북도 도민들의 목소리를 전하는 게 그렇게 잘못됐어요?
저와 정부가 힘껏 지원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GMP 전주방송 유진수 아나운서입니다. 새로운 이름으로 새 시대를 맞이합니다.